안녕하세요. 땅조아 부동산 공인중개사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오늘은 창녕읍 인근 창녕 IC 5, 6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지적도상 도로 접하고 마을끝 산자락 아래 위치해 있는 촌집 철거한 나대지입니다. 전기수도 인접해 있으며 마을 끝집 다음 땅입니다. 토지 모양은 거의 네모 모양이며 방향은 남향입니다. 우리 토지 진입로입니다. 보통의 공사 차량 진입 가능한 도로입니다. 우리 토지 뒤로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조용하고 아늑한 느낌입니다. 햇볕이 하루 종일 잘 드는 따뜻하고 시원한 참한 창녕 땅 대지입니다. 면적은 304이며 평수는 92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입니다. 오셔서 직접 보시면 더욱 마음에 드시리라 생각합니다. 이 토지는 제가 매입해드렸는데요. 갑자기 다른 지역으로 가시게 되어서 매입하신 금액으로 3,500만원 매물로 나왔습니다. 주택은 37평까지 건축 가능하며 농지 전용 부담금 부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